오늘 맛있는 샌드위치를 만들 건데 먼저 감자 한 개 준비해 주세요. 감자를 삶을 거예요. 삶을 건데 통감자로 삶아도 상관이 없지만 저는 오늘 납작하게 잘라서 삶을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요, 가스도 절약할 뿐더러 시간도 절약이 된답니다. 냄비에 넣으시고요. 물은 이백 밀리리터 정도 부어주세요. 그러면 감자가 잠겨요. 잠기면서 짤박짤박하게 잘 익습니다. 그럼 삶아볼까요? 양배추를 준비했는데요. 양배추는 많이 넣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저는 오늘 사 인분 기준으로 준비를 했고요. 양배추 많이 드시면 다이어트에 좋은 거 다들 아시죠? 양배추 같은 경우에는 위염, 편도염, 식도염 같은 각종 염증 예방에 좋다고 하니까 평소에도 꾸준히 섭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먹기 좋게 채 썰어 주세요. 크림이 준비했습니다. 사라다 같은 거 만들 때 크리미가 들어가면 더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도 준비했어요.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그 사이 감자가 모락모락 잘 익고 있네요. 옆에 보시면 계란도 삶고 있는데 반숙이 아니고 오늘 계란 완숙으로 삶을 겁니다. 아삭이 오이가 냉장고에 하나 있어요. 양 끝에 잘라내주시고 납작납작하게 썰어주시는데 아삭이 고추에는 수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소금에 잠시 절여주세요. 사과는 이분의 일 쪽만 준비할 겁니다. 껍질 까지 않고 이 상태로 할 거예요. 사과 껍질에도 섬유질이 풍부하다고 하죠. 그리고 아침에 먹는 사과는 황금 사과라고 하잖아요. 그만큼 사과 낮에 이렇게 드시는 건 좋다고 합니다. 납작납작하게 썰어주시면 씹는 식감도 있고 아삭아삭하게 맛있어요. 완숙된 계란 같은 경우에는 흰자와 노른자를 이렇게 분리해 주세요. 흰자도 채 썰이듯이 이렇게 납작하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취향에 맞게 잘라주시면 돼요. 노란자도 이렇게 칼집을 조금 으깨서 같이 섞어주시면 됩니다.
잘 익은 감자를 이렇게 으깨주세요. 먹기 좋게 으깨주시면 돼요. 오이에 수분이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여기 한 번 더 꾹 짜주셔야 돼요. 수분이 있으면 질긋질긋해서 안 돼요. 그러니까 꼭꼭 짜주시고, 여기 보시면 소금 간도 되어 있고 뽀송뽀송하게 잘 짜졌죠? 준비된 재료를 그릇에 다 담아주세요. 한꺼번에 담아주시면 됩니다. 감자 으깬 것도 넣어주시고요. 식물성 소이마요예요. 넣어주시고 취향에 따라서 넣어주시면 돼요. 많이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고, 그리고 설탕, 소금이나, 설탕이나 소금 간 하지 않았습니다. 딸기잼입니다. 단 거 좋아하시면 딸기잼 많이 올려주셔도 돼요. 햄, 슬라이스 된 햄을 취향에 맞게 올려주시고 잘 만들어진 샐러드를 위에 이렇게 듬뿍 올려주세요. 취향에 맞게 올려주시면 돼요. 저는 좀 많이 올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치즈 한 장에 끝! 손에 묻지 않게 랩으로 살짝 감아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어디 볼까요? 와, 맛있게 잘 됐습니다. 요즘처럼 단풍이 이쁠 때 이렇게 샌드위치 만들어서 가을 소풍 가시는 건 어떠세요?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